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플래시 게임 라면 만들기! 배가 고프군. 꺼라락. 이럴 때에는 라면을 먹는 거야. 야, 드르륵. 라면이 없네. 그렇다면 슈퍼마켓에 가는 거다. 하여 시작된 모험. 모험이 아니죠. 슈퍼마켓으로 가는 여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 슈퍼마켓. 아! 뭐야 이거? 저기 없어져. 마우스가 안 쳐지네? 야호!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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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미안하대요. 아, 미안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때려 눕힌 거야? 아, 여기 아니잖아. 2단 점프 되네 이거? 오, 점프가 2단 점프가 돼요. NO! 오! <laughs> 뭐야? 죽은 시간 시작 지점으로 들어왔어. 야호! <laughs> 세상에, 시작 지점으로 돌아와졌어요. 이게 어딨어? <laughs> 이게 어딨어? 세상에 여기서 죽다니. 이렇게 초반에 죽다니. 말로 따지면 튜토리얼에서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취급주의. 그래요. 굉장히 신나네요. 됐다. 자, 아, 점프. 엄마, 어우, 뭐야 이거 왜 터져? 띵. 조심해야겠군. 왠지 모르겠지만 왜 조심해야겠다는 거지? 잘 모르겠는데 왜 조심해야겠다는 건지? 출입금지 푯말에 부딪히면 안 되나봐요. 조심히 쓰러뜨려야겠구만. 왜 이렇게 벽에 붙어간지 모르겠네. 다 왔어. 쇽쇽쇽쇽. 띠용. 위로! 위로! 밑으로 가는 키는 없는데 근데? 죽으면은 처음부터 다신가봐요. 그냥 자비가 없네. 세이브가 없나봐. 탁! 슈퍼마켓인가? 아니었다! 조심해야 돼요. 터질 수가 있어.
가도 되는 건가? 체력이 없어. 후, 도착했다. 후. 이거 계산해주세요. 파괴광선 발사! 삐! 쉰라면 잠시 후. 재료도 다 모았으니 이제 시작해보자. 우선은 물을 3, 4분 정도 끓이고 라면 봉투를 뜯고 난 뒤 면은 물속에 투척. 그리고 스프를 뜯고. 잠깐! 응?
You overlooked one little detail, don't you?
넌 지금 대단히 큰 실수를 했어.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 뭐라고?
Face it, genius, you've been cheating.
방금 넌 면이 아니라 나를 먼저 넣었어야 했어.
Oh, really?
아, 그래? 찍. 아무거나 순서대로 넣어도 상관없으니 괜찮아. 그리고 3분 동안 저어주면 좌우 방향키를 연타하세요. 완성! 이제 맛있게 후루룩 찹찹하면서 먹으면 꿀맛. 끝. <laughs> 아, 네, 라면 만들기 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녕. <laughs>